네, 안녕하세요. 빅풋입니다. 자, 소액결제 현금화 사업 하실 한 명 빠르게 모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영상 길지 않습니다. 자, 다음 상황 되시면요, 바로 연락 주세요. 일단은 다음 이 조건들 중에서 어느 정도 해당이 된다, 본인이. 그러면 연락 주세요. 바로 어떻게 해서든 무조건 키워 드릴 생각으로 제가 빠르게 진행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무조건 들이대서 돈 벌어 보세요. 자본과 시간 여유 되시는 분, 자본 최소 4, 500 이상은 있어야 합니다. 컨설팅비 포함해서 여유자본 1, 200이 포함돼서 4, 500 정도 갖고 있어야 된다는 소리예요. 자, 그리고 시간 여유 꼭 되셔야 돼요. 뭐 저한테 상담 받고 싶습니다. 컨설팅 받고 싶습니다. 뭐 진행하고 싶습니다. 연락하고선 잠수 타고 연락 안 되고 이런 분들 정말 극혐합니다. 바로 채팅 끊어버립니다. 정말 많아요. 자, 바로 연락 되실 수 있는 분. 자, 그리고 지식사업으로 돈 벌 분이에요. 그죠? 이거 뭐예요? 몸땡이 안 써도 돼요. 그죠? 우리 노가다나 막 힘든 일 아닙니다. 머릿속에 집어넣어 놓고요. 본인이 하는 일 하면서 어떤 일을 하면서 병행할 수 있고 부업, 투잡, 쓰리잡 뭐든 가능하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거고요. 지금 배워놓고 나중에 해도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뭐 시간 끌 필요 없다는 소리예요. 자, 세 번째, 투잡, 쓰리잡, 부업. 이거 좀 전에 말한 것처럼 리스크 적은 일 찾는 분들, 그죠? 내가 본업이 있다, 거기 시간이 좀 된다, 남는 시간에 이걸 배워가지고 홍보도 하고 손님도 받고 투잡, 쓰리잡, 부업으로 운영하고 싶다. 물론 당연히 전업도 가능합니다. 자, 그리고 무조건 들이대서 열심히 할 분 모집을 하는 거예요. 그냥 대충 어영부영 하실 분들은 또 후회할 거 아니에요. 그죠? 돈 들여서 뭐 배우고 열심히 했는데 왜 안 되냐, 이렇게 대충대충 하실 분들 아니고요. 내가 돈 들인 거에 뭐 2배, 3배 무조건 뽑는다. 나 그냥 지금 남는 시간 여기 다 올인하겠다. 강력하게 이제 오랫동안 존버해서 진행하실 분들이 돈을 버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쉽게 돈 버는 건 아닙니다. 예, 열심히 해야죠. 자, 그리고 평소 소액결제 사업에 관심이 있었던 분, 내가 급할 때 이걸 써봤다 돈을, 그리고 아 이거 하고 싶었는데 아 어떻게 해야지 하다가 제 영상이 노출이 됐어요. 그러면 어떻게 해요? 해야죠. 그죠? 무조건 해야겠죠. 이게 제 영상이 노출이 생각보다 많이 안 됩니다. 그래서 영상을 자주 올리는 거고 많이 올렸어요. 그래도 노출이 안 돼요. 자, 일단 그리고 재택근무나 장소 상관없이 일할 수 있는 분들 어울립니다. 그죠? 왜냐하면 핸드폰 갖고 운영을 하고요. 이제 손님이 많아서 매출이 커진다, 억대다, 그러면은 사무실을 얻고선 그렇게 해도 되죠. 그건 뭐 본인이 하는 거죠. 월 수익이 이제 1,000이 넘어가면은, 순수익으로 1,000이 넘어가면 할만하잖아요. 그죠? 왜 어디 가서 1,000 쉽게 벌 수 있나요? 아니잖아요. 그죠? 300, 400 정도 벌어도 사무실 차리는 분들이 있었어요. 근데 한 1, 200 번다, 한 50만원, 3, 40만원 번다 그러면 부업으로 쓰리잡으로 이렇게 운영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. 상황에 맞게 움직이시면 됩니다. 제 영상에는요, 항상 밑에 오픈톡으로 상담할 수 있는 링크가 있어요. 그래서 그걸 보고 오시면 되는 거예요. 자, 그리고 지금 무조건 일어서야 하는 간절한 분들 많아요. 자영업이 망했다. 지금 하는 일이 망했다. 그래서 지금 빚이 많다. 뭐 작업대출도 알아봐야 된다. 그럴 분들은 차라리 다시 한번 일어설 수 있는 소자본, 리스크 적은 사업에 올인해가지고 한번 본인이 돈을 벌 수 있냐 없냐, 그리고 하는 일에다가 좀 더 보탤 수 있는 일을 해서 돈을 벌 수 있냐, 본인의 자신감과 들이대는 그런 여러 가지 상황에 맞게끔 환경을 만들어가지고 들이대 보세요. 자, 영상 길지 않다고 했죠. 이게 끝이에요. 마지막 멘트입니다. 제 영상에는요, 이거 끝날 때쯤 바로 뜰 수 있게끔 상세하게 모집 요강이랑 뭐 매출, 자주 하는 질문, 뭐 컨설팅 요약 이런 것들이 있는 영상을 제가 링크 걸어 둘 테니까 그걸 더 보고 오셔도 됩니다. 그래서 이 영상 끝나고 이어진 영상 한번 더 보시고 오시면 되고요. 제 채널 보시면요, 모집 영상, 소액일 영상 진짜 많습니다. 뭔지 참고하신 다음에 연락 주시는 것도 뭐 마찬가지입니다. 자, 미친듯이 행동으로 옮겨서요, 돈 벌어서 이 대한민국 살아남기 쉽지 않습니다. 저출산 국가의 고령화, 그리고 일들은 다 어렵고 물가는 치솟고, 그죠? 무조건 돈 벌어야 된다. 상황이 그럴 수밖에 없다. 연락을 주세요. 공감하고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하지만 지금 자본이 되게 부족하다. 되게 부족하다. 그런 분들도 진짜 큰 각오가 있다면은 제가 어떻게 한번 진행할 수 있게끔 상담을 좀 한번 해볼 테니까 일단은 연락 주시는 거 추천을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